그리고 푸우가 몰래 먹지 못해서 안전하기도 하고요. 안녕하세요, 푸우형입니다. 자, 요즘 강아지용품 좀 살려 그러면 가격이 너무 비싸서 부담스럽죠. 자, 그래서 짜잔! 자, 가성비 끝판왕 다이소에 다녀왔는데요. 강아지용품들 뿐만 아니라 뷰티, 생활, 의류, 리빙 정말 다이소를 샅샅이 뒤져가면서 거의 십만 원어치 구매를 했습니다. 자, 이 중에서 강아지와 보호자에게 도움될 만한 다이소 꿀템 열 가지 모아왔습니다. 바로 시작할게요. 짜잔! 첫 번째, 마그넷 소품 케이스. 저는 강아지 간식을 이렇게 통에 보관하고 있는데 이렇게 보관하니까 생각보다 문제가 생기더라고요. 공간도 차지할 뿐만 아니라 가끔 뚜껑이 열린 상태로 집을 나가면 푸우가 식탁에 올라가 간식을 통째로 훔쳐먹은 적도 있습니다. 자, 이럴 때 이런 마그넷 소품 케이스를 활용하면 좋은데요. 간식을 케이스에 넣어두고 냉장고에 붙여만 두면 공간도 차지하지 않고 필요할 때 바로바로 챙겨줄 수 있어 좋습니다. 그리고 푸우가 몰래 먹지 못해서 안전하기도 하고요. 그리고 사용해보니까 냉장고 말고 현관에 붙여도 좋은데요. 산책 나갈 때 간식 챙겨 나가기에도 좋고 돌아와서 현관에서 발 닦여줄 때도 바로 간식을 줄 수 있어서 편리합니다. 자, 가격도 천 원밖에 안 하는데 쓰임새도 다양해서 정말 유용하죠? 뭘까? 두 번째, 핸들 채소 다지기. 강아지 사료 챙겨줄 때 사료만 딸랑 주기 뭔가 아쉬울 때 있죠. 자, 그럴 때 이 제품 활용하시면 강아지가 훨씬 더 잘 먹게 할 수 있고 부족한 영양까지도 채워줄 수 있습니다. 사용법도 정말 쉬운데요. 냉장고에 애매하게 남아있는 식재료를 꺼내서 적당한 크기로 썰어 통 안에 넣고 핸들을 돌려주면 끝! 이렇게 골고루 잘게 다져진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푸우는 수분 섭취랑 채소류 섭취가 좀 필요해서 당근을 먹으면 좋은데 크게 잘라주면 안 먹는 애가 여기에 돌려 사료에 섞어주면 맛있게 싹싹 잘 먹더라고요. 당근뿐 아니라 파프리카, 브로콜리, 토마토 다 잘 갈립니다. 만약에 이거보다 조금 더 대량으로 만들어주고 싶다 하시면 조금 더 큰 사이즈도 있으니까요. 요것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 클립형 사료 스쿱. 보통 사료 챙겨주실 때 이런 종이컵이나 플라스틱 컵 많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항상 사료와 함께 파묻혀 있다 보니 꺼내기도 힘들고 꺼낼 때마다 손이 닿게 되어 위생적이지도 않아 아쉽더라고요. 이럴 때 다이소 클립형 사료 스쿱으로 챙겨줘 보세요. 매번 손이 닿지 않아 위생적이고 또 정량을 챙겨줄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보관도 이렇게 클립 형태로 그냥 끼워만 주면 되니까 정말 간편합니다. 네 번째, 강아지 도어 쿠션. 가끔 창문 열어두면 이렇게 열려있던 문이 쾅 닫힐 때가 있죠. 사람이 없다면 방에 갇혀버리는 사고가 생길 수도 있는데요. 이럴 때 이 도어 쿠션을 사용하면 문이 끝까지 닫히지 않아 갇혀버리는 사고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사실 예전에도 이런 도어 스토퍼를 소개해드렸는데 바닥에 두니까 강아지가 장난감인 줄 알고 갖고 논다는 의견이 있어 아쉬웠거든요. 이 제품은 문에 끼우는 형태라 강아지가 갖고 놀 수 없어 안전하고 보관 방법도 문고리나 문에 끼워두면 되어서 정말 편리합니다. 모양도 강아지 모양이라 귀엽기까지 하고 두 개에 천 원이라 가성비까지 좋아서 혹시 모를 사고를 대비해서 안전용으로 추천드립니다. 다섯 번째, 투명 고무 파우치. 견종을 불문하고 우리 강아지 털 빠짐이나 털 정리를 위해서 이런 강아지 빗 많이 사용하는데요. 자, 이 빗들이 끝이 다 뾰족해서 잘못 보관하거나 잘못 꺼내면 손에 찔릴 수도 있습니다. 특히 휴대할 때 가방에 넣으면 가방을 뚫고 나와 찔릴 때도 있습니다. 아, 이럴 때 다이소 투명 파우치를 활용하시면 안전하면서도 귀엽게 브러쉬 제품들을 보관할 수 있어요. 크기도 적당해서 브러쉬, 빗, 미스트까지 딱 맞게 보관할 수 있고 고무 재질이라 날카로운 빗에 찔리지 않아 안전하더라고요. 빗을 많이 안 들고 다니면 이런 휴대용 물그릇이나 강아지 장난감, 강아지 간식통 같은 것도 이렇게 넣고서 들고 다니면 되니까 강아지 파우치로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곡선형 핀후크. 집에서 다리 들고 쉬하는 강아지 있죠? 이거 한번 사용해보세요. 먼저 아이가 쉬하는 높이에 맞춰서 후크 두 개를 양끝 벽면에 부착해줍니다. 그리고 배변 패드를 똑똑 끼워주면 되는데요. 패드 교체도 정말 쉽고 패드 여러 장을 겹쳐 깔아 면적도 넓힐 수 있어서 간편하더라고요. 하지만 벽면이 벽지가 아니거나 이런 고리를 종종 깨무는 아이라면 자칫 위험할 수 있어서 다이소에서 파는 투명 부착형 고리를 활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일곱 번째, 소품 정리함 non-slip 테이프. 배변 봉투를 아무렇게나 보관하면 꺼낼 때 이런 참사가 일어나기도 하는데요. 다이소 소품 정리함으로 보관하면 곽티슈처럼 뽑아쓰기에 좋더라고요. 다만 케이스가 가벼워 통이 같이 끌려 나올 수 있어서 다이소 non-slip 테이프랑 같이 사용하면 딱 고정돼서 완전 편해집니다. 산책 갈 때 쏙 보관도 깔끔해요. 이 non-slip 테이프는 떼어낼 때 끈끈이가 남지 않아 어디든 부담 없이 붙일 수 있어서 더욱 좋습니다. 산책 갈 때 배변 봉투 꼭 챙겨나가기. 여덟 번째, 초미니 우양산. 왜 가끔 산책 나가기 전에 비가 올까 안 올까 애매할 때 있죠. 우산을 들고 나가기에는 좀 걸리적거리고 그냥 나가면 또 비가 올 것 같을 때 이 우산 하나면 끝입니다. 무게가 백 그램밖에 안 돼서 정말 가벼운데요. 이게 라면 한 봉지보다도 더 가벼운 무게예요. 또 크기까지 작아서 주머니에 넣어도 불편하지 않더라고요. 비 오는 날 사용해보니까 비도 잘 막아줍니다. 우산뿐만 아니라 양산 기능도 하는데요. 여름철에 해가 세서 산책하기 어려울 때 이 양산을 펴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산책하기에 시원하실 거예요. 사계절 내내 두고두고 사용하기 좋은 아이템입니다.
아홉 번째, 타월고리 카라비너. 얼마 전 소개했던 이 만 삼천 원짜리 푸백 홀더 기억하시죠? 자, 이거를 단돈 천 원짜리 타월고리 카라비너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자, 똥봉투를 이렇게 끼워주면 완성! 우후! 겨울에 손 시려워 들고 다니기 힘들고 주머니에 넣기에는 찝찝한 이 똥봉투, 이렇게 타월고리 카라비너에 끼워서 들고 다니세요. 정말 너무 편하더라고요. 열 번째, 물통. 강아지랑 산책할 때 물통 많이 들고 다니시죠? 딱 이천 원밖에 안 하는데 물통 끝판왕을 찾았습니다. 이게 뚜껑을 분리해서 물 따라주고 이렇게 두기만 해도 알아서 고정이 되고 굉장히 안정적으로 물을 마실 수 있는데 이게 너무 편리하더라고요. 원래 저는 이런 귀여운 푸 물통을 사용했는데 뚜껑 거치가 어렵고 손으로 들고 있어야 돼서 은근 힘들더라고요. 이제는 그냥 뚜껑에 물 담아서 바닥에 내려두니까 사람도 편하고 강아지도 안정적으로 잘 마시더라고요. 또 크기도 작아서 이런 산책 가방에 쏙 들어가기 때문에 어디 여행 가시거나 여름에 산책하실 때 이런 물통 하나 챙겨두시는 거 정말 추천드립니다. 자, 오늘은 다이소에서 살 수 있는 강아지용 꿀템들을 알아봤는데요. 여러분은 이 중에서 어떤 것들이 가장 마음에 드셨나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자, 오늘 소개해드린 제품들이 여러분의 반려생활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에 슬기로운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